에스겔서 삼 장 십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구약 성경 에스겔서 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칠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니라. 그는 그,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핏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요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일어나 들로 나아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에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발 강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지라. 내가 곧 엎드리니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여기 이십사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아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아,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 중심으로 어, 들로 나아가라, 이러한 제목 아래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어, 어, 선지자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지금 불러 세우시는 그러한 아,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구약시대의 파수꾼의 임무는 뭐냐? 야간에, 한밤중에 도시나 타작마당을 지키고 어, 적군의 침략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아, 이게 파수꾼의 사명입니다. 어, 그런데 이 파수꾼이라는 용어는요, 종종 구약에서 어, 백성들한테 이 말 하나님의 심판 또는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선지자들을 묘사하는 데 쓰였습니다. 근데 어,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보면 어, 하나님께서 어, 이 선지자 에스겔을 어, 파수꾼으로 쓰시기 위하여서 어, 아주 특별한 어, 일을 에스겔한테 명령을 하셨는데 들로 나가라 그랬습니다. 예. 사역을 하기 전에, 말씀을 전하기 전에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한테 들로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십이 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그랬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자, 권능으로 에스겔 선지자에게 임하신 하나님은 들로 나아가라 그랬습니다. 그 까닭은 뭐냐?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들에서, 빈 들에서 에스겔과 말하겠다 그랬어요. 즉 대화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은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한테 일어나서 들로 나아가라 그랬는데 이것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라 이 뜻입니다. 거기서 너와 대화하겠다. 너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라. 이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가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지시하신 기도의 자리가 어디입니까? 들입니다. 들로 나아가라 그랬습니다. 거기에서 너와 말하겠다 그랬습니다. 성도 여러분, 들은요, 고요한 곳입니다. 시끄럽지 않습니다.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거의 한적하죠. 다니는 사람 없습니다. 거기가 들인데 하나님은 들로 나아가라. 거기서 너와 말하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대화하기에 최적의 장소가 들인데 거기로 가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요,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나누려면, 하나님과 깊이 대화하려면 누구한테도 무엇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그러한 장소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한테 너 일어나서 들로 나아가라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그 어떤 곳에게도 또 누구한테도 방해받지 않는 장소, 그게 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이와 같은 하나님의 뜻에 일찍이 순종했던 경건한 믿음의 사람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이삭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좀 책갈피로 접어두시고요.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삼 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삼 절로 가겠어요. 찾으셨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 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여러분, 이삭이 날이 저물 때 어디로 나갔다 그랬습니까? 들에 나아갔는데 거기에서 뭐 했나요? 묵상했대요. 이거 기도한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삭이는요, 들에 나가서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의 시간을 지금 갖고 있는 겁니다. 왜 이삭이 들로 나가서 묵상했겠어요? 그래야 누구한테도 방해받지 않고 기도를 깊이 할 수 있거든요. 하나님께 말씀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자리가 그 빈들이거든요. 그래서 친구들과 돌아다니면서 할 일 없이 지내거나 시시껄렁한 책이나 읽으면서 보내거나 시간 때우려고 쓸데없는 짓을 하면서 허송세월하는 사람들이 이 이삭의 삶을 배우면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이삭이처럼요, 우리 주님과 홀로 있는 시간을 좀 더 많이 가질 때 그런 성도는 하나님 가까이 사는 겁니다. 그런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거예요. 그리고 영적으로 더 많이 성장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더 경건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내가 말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내가 말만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한테 말하는 음성을 그 시간을 통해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 이삭이가요, 묵상의 장소로 선택한 장소는요, 아주 훌륭한 곳이었습니다. 기도와 묵상의 장소로 최적의 장소였지요. 빈들로 갔습니다. 더군다나 시간도 중요해요. 한낮에 그랬습니까? 언제 갔습니까? 날이 저물 때입니다. 날이 저물 때. 뭐라 그랬나요? 육십삼 절에 이삭이 언제요? 저물 때 들에 나가. 여러분, 저물 때 들에 나갔으니까 사람이 없어요. 한낮은요, 활동하는 시간이에요. 여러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일도 들에 일도 다니고, 그러니 그 시간은요, 들에 나가도요 방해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물 때, 즉 하루 일과를 마치고 하루가 끝나는 시간인 해질 무렵, 이때는 들판에 사람이 없어요. 오가는 사람도 거의 없고요. 하루가 끝나는 시간 해질 무렵, 하루 일과가, 일과를 마쳤으니 그때는 이 세상 염려를 다 잊어버리고 기도에 집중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이삭은요, 시간적으로도 최적의 시간을 선택해서 빈들로 나갔죠. 왜요? 묵상하려고요. 주님 앞에 기도하려고요. 주님과 깊은 영적인 사귐의 시간을 가지려고요. 이 해질녘에 들로 나갔습니다. 오늘날에도 저와 여러분이 저녁에 들로 나아가 한 시간 주님과 교제할 수 있다면 그러한 시간을 낼 수 있는 성도는 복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요즘은요, 너무 바쁜 세상이에요. 우리 한국교회가 새벽 기도회를 시작할 때는요, 일 차 산업시대예요. 농사 짓는 시대예요. 예. 전기불이 없어요. 대부분 촛불 켜고 살아요. 티비도 없고 뭐 극장도 없고 그래요. 연속극 볼 수도 없어요. 티비도 없고 라디오도 없고. 그러면 호롱불 켜고 있다가 말이죠, 해지면 다 불 끄고 일찍 자요. 그러니 당연히 아침에 일찍 일어나게 돼요. 동틀 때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 차 산업시대 농사해지니까 일찍이 들판으로, 밭으로, 논바닥으로 가서 일하잖아요. 그리고 일찍 잘 수밖에 없고. 근데 오늘날에는요, 강남에 여기서 출근하려 그러면요, 강남에 여기서 출근하려 그러면 제가요, 어저께 우리 둘째 딸이 강남에서 그 일을 하지 않습니까? 월상 예배를 인도해 하기 위해서 갔어요. 열 시에 직원들이 다 출근한대요. 열 시 맞춰서 갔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세상에 일곱 시 반에 출발을 했는데 열 시에 간신히 도착했어요. 두 시간 반 걸렸어요. 출근 시간에는 두 시간 반 걸려요. 강남 가는데. 낮에 가야 빨리 가면 한 시간 반이고 두 시간 반 걸려갔어요. 그러니 이렇게 바쁜 세상에 아침에 새벽 기도회까지 마친다. 근데 요즘 사람들은 늦게까지 일해요. 야근할 때도 많고요. 그리고 직장 생활하고선 무슨 또 회식할 때도 있고요. 옛날하고 호롱불 켤 때하고 달라요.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요, 이삭이처럼요, 해질녘이라도 하루 일과를 마치고 취침하기 전이라도 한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면 복 있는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종종 여기 바깥에 저녁 때 되면 다니는 사람도 없어요. 예배당 땅을 밟으면서요. 여름에는 여기 들어와 있으면 너무 더워요. 여기서 기도하려면 저녁, 저녁 때 와서 기도하려면 너무 더워요. 어, 나 혼자 기도하는데 이거 비싼 에어컨 틀, 틀고 있을 수도 없고요. 그러면요, 땅 밟기를 하면서요, 여기서부터 이거 땅을 밟으면서 다니는 거예요. 빙빙 돌면서 소리 지르면서 기도해도 듣는 사람도 없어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예, 땅을 밟으면서. 이제 여기까지 생겼으니 땅 밟고 다니기가 더 좋아. 운동도 돼. 할렐루야. 걸어서 다니니까 이거를 한, 한 시간을 다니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이 성전을 밟으면서 다니면서 중보 기도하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누가 듣는 사람 없고 방해하는 사람 없고 여기 참 좋아요, 기도하기가. 여러분, 우리는 하루, 이 이삭이는 하루 일과를 마치고 끝나는 시간 치열하게 살았잖아요. 열심히 살았잖아요. 그거 다 내려놓고 이 세상 염려도 그 시간에 잊어버리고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그 시간, 해질 무렵에 오늘날에 우리도 이른 아침이든 그게 안 된다면 이삭이처럼 하루 일과를 마친 시간, 저녁에 들로 나갈 수 있는, 그래서 거기에서 한 시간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오늘날 우리들도 에스겔한테만 그런 게 아니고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이렇게 요구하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근데 말이죠. 근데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정반대로 또 말씀을 하시네. 이제 집으로 들어가래요. 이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일어나 들로 나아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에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발 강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 같은지라 내가 곧 엎드리니. 주의 영광을 봤어요. 들에 나가서. 할렐루야. 주님의 임재를 체험해요. 근데 이십사 절에 보니까요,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제 어디로 들어가라, 가서 문 닫으라 그랬나요? 내 집에 들어가서 문을 닫으라 그랬어요. 이거 말이죠, 영어 성경으로 읽으면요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가라, 그리고 내 자신을 내 집에 가두어라. <laughs> 이런 의미예요. 가라, 그리고 네 자신을 네 집에다 가두어라. 이게 여러분 영적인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우리 성경에 문을 닫으라 그랬어요. 집에 가서 문 닫아라. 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제는 반대로 집에 들어가서 은밀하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골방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예. 물론 지금 이 말씀이 장차 예루살렘이 적군의 공격을 당해서 포위될 날이 있어요. 완전히 갇히는 거죠. 그것을 미리 보여주는 그 상징 행위, 이걸 예언적 행동이라 그래요. Prophetic action. 그러한 그 상징적인 예언적 행동으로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지만 영적인 의미도 있는 거죠. 이제는 반대로 집으로 돌아와서 은밀하게 기도하라. 즉 골방 기도를 하라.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문을 닫고 누구도 기도 방해하지 못하도록 은밀한 가운데 기도하라. 이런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 이 말씀의 포인트는 뭐냐? 빈들이든 골방이든 방해받지 않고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러한 최적의 장소를 찾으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때로는 내 집 안방도 신랑도 남편도 출근하고 나 혼자 있을 때, 아이들도 다 나갔을 때 그것이 바로 내 골방 기도의 장소가 될 수 있고, 때로는 그것이 빈들도 빈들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영적으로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갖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모세나 엘리야나 야곱과 같은 인물들은 산이나 들에 나가서 기도했던 사람들이고, 신약시대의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 또 사도 바울 같은 분들도 예수님 산에서도 기도하셨죠. 들에서도 기도하셨고, 바울도 광야, 아라비아 광야의 이 기도의 체험을 가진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 역사적으로 위대한 하나님의 파수꾼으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사람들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작년에 지금 캐나다 총신대학 총장한 하영자 목사님, 제 신학교 동기 목사님, 그때 얘기했죠. 저랑 같이 신학생 시절에 저 삼각산에 작정을 하고 철야기도를 하고 소나무 뿌리 진짜 뽑으려고 붙들고 그렇게 기도하고 작정을 했으니 비가 와도 우산 쓰고 그 높은 산을 올라가야 돼. 작정했으니.
아, 그런 시간들이 있었으니까 요만큼이라도 사명을 감당하지. 그러한 기도에 신음하는 시간이 없었으면 요만큼도 감당을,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죠. 신학 지식만 갖고 사명 감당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꼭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기를 게을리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은요, 무엇보다 자기 자신의 이 신앙생활이 말할 수 없이 빈곤 상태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큰 성공을 기대할 수가 없죠. 리차드 세실이라는 목사님은요, 이런 말을 했어요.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는 모든 노력은 다 공허하게 되든가 아니면 그 이하의 것이 될 수밖에 없다. 우리가 가슴에 새겨야 될 귀한 교훈입니다. 그런고로 오늘날 우리들도 빈들로 나가든 골방으로 가든 주님 앞에 깊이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여기 우리 오늘의 본문 이십이 절에 보면요, 다시 보세요. 이십이 절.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그랬어요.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누가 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한다는 거예요. 너와, 너와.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깊이 있는 기도는요, 내 말만 하나님 들으세요. 하나님 내 말 좀 들어보세요 하고 내 말만 실컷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진짜 깊이 있는 기도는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어떤 감동을 주는지 여러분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빈들에서 들릴 겁니다. 너무 시끄러우니까 안 들리는 거거든요. 골방에서는 들립니다. 내 기도 부르지, 부르짖는 기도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실 수 있도록 그분께 시간을 드리세요. 듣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내 영혼이 진정으로 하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시간은 기도하는 시간이죠. 이 말씀에 비춰보면요. 그리고 그때 내 소원을 하나님께 기도로서 아뢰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도 직접 나한테 말씀하시는 시간도 기도의 시간인 걸 깨닫기 바랍니다. 주여 말씀하시옵소서, 이 종이 듣겠나이다. 제가 어떻게 할까요? 말씀하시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실 수 있도록 그분께 기회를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말씀하실 수 있도록 그분을 허락해 드리고 나는 조용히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그러한 훈련이 있기를 바랍니다. 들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참된 기도는요, 내 말을 하나님이 듣게 하는 것보다도 내가 하나님의 말, 말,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쌍방통행이 돼야 돼요. 하나님하고 기도하는 시간에. 나만 일방적으로 내 말 들으세요, 이게 아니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을 때 실은 내 말도 하나님께 들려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숙한 기도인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요, 구약시대의 모든 선지자들은요, 전부 하나님의 말씀을 이 듣는 사람들이었고요. 신약시대 사도 바울도 역시 그랬고요. 사도 요한도 또한 밧모섬에서 유배되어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기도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우리가요, 통성으로 기도할 때 또 음악도 틀어놓잖아요. 그러면 남의 소리, 다른 사람의 옆에서 기도하는 사람 소리 안 들리죠. 기도에 집중할 수 있죠. 그래서 사실은 이 현장도 빈들이 될 수가 있고 골방도 될 수가 있는 걸 믿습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응답을 체험하는, 그리고 영적으로 더 깊은 교제를 통하여서 하나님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